내가 우리 학생한테 해주고 싶은 거는 이 말이에요. 하고 싶은 공부를 먼저 하고 하기 싫은 공부를 나중에 하는 거는 평범한 인간들이 하는 짓이에요. 본인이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특별해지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
자식으로.
그 나이 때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 근데 특별한 인간이 되려면 특별한 행동을 해야 돼요. 특별한 말을 하면 안 되고요. 누가 특별한 인간이에요? 하기 싫은 걸 참고 하는 게 특별한 인간이에요.
아, 그런 결론이 나죠. 음. 입시, 학업, 학교 생활 관련된 모든 고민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l About 입시의 진행을 맡은 엠씨 미미, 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힘든 일정 와중에도 엄청난 상담 윤도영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각해보니까 이 칠, 팔월 때까지 들어가면 선생님 또 특강이 또 추가되지 않으십니까?
십이월 말부터 이월 말까지 주 칠 일 수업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이 촬영을 지금은 주 오 일 수업하고 있거든요.
삼월에 들어갔죠?
삼월부터 아마 유월 정도까지. 근데 문제는 여름방학부터 또 다시 주 칠 일 수업이라서.
그럼 이제 모두 수업률이 차있기 때문에 야, All About 입시가 이제 강제 종료가 돼버리게.
근데 은근진상 할 때도 저희가 시즌제로 제가 사 년을 했거든요. 그때는 빠르면은 뭐 한 이월, 삼월 이때 시작해가지고 그때도 비슷하게 끝났어요.
종료가 한 언제쯤?
이제 여름방학 시작할 때쯤 돼서 그렇게 한 이유가 이제 여름방학 되면은 학생들이 바쁘잖아요.
아, 뭐 이것저것.
최소한 수험생들은, 저학년들은 뭐 모르겠고 고민들이 좀 이렇게 제대로 들어올까 그런 걱정도 했었고, 일 년 내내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요즘 드라마도 시즌제로 하는데 All About 입시 같은 경우도 이제 여름에는 학생들이 바쁠 테니까 저학년들 뭐 고민들도 있겠죠.
예. 아, 예. 번. 네.
근데 저학년 고민들은 별로 제가 듣고 싶지가 않아요.
아, 듣고 싶지가 않아요.
네, 저학년 고민들은 다 쓸데가 없어요.
예. 아, 예, 안타깝습니다.
결론은 하나로 귀결이 돼요. 공부는 하기 싫은데 좋은 대학에 가고 싶어요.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수험생들은 그때 한창 공부할 때니까
어느 정도 이제 메인으로 이제 상담을 남긴 친구들이 다 또 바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칠월 중순 마지막 촬영으로 저희는 뭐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시즌 투 그때 뭐 어, 미미 채널 이 분도 나와? 하는 정도의 뭐 강사분들이 한두 분 정도 뭐 나와도
섭외해봐야 되는 거지.
시즌 투는 어, 미미 너도 백만 구독자를 안고 돌아오면
아, 근데 이게 좀 딜레마인 게 백만 구독자에 걸맞은 급의 강사들은 굳이 여기 나올 필요가 없어요.
어, 예. 굉장히 현실적인 말씀을 이제
근데 이거를 잘 맞추는 게 능력이죠. 글쎄, 뭐 벌써 시즌 투 얘기를 하는 건 좀 이를 수도 있지만은 시즌 투에서는 거물 이제 백만 됐다 치고.
음. 시기상조 네. 하게 된 거물급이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윤도영 쌤과 함께하는 All About 입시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사연 들어볼까요?
좋아요.
공사 년생 재수생 친구의 사연입니다. 스무 살이고 부산에서 독재학원을 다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역 때 본인 내신이 일반고 사 점 이, 수시 원서 접수를 할 때는 당시에 이제 부산대와 경북대학교를 수시로 썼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수능 성적이 화작, 미적, 생원 지원 선택 기준으로 이, 이, 사, 이, 일이 뜨면서 사실상 수시로 갈 수 있는 대학보다 훨씬 더 높은 대학을 지망할 수 있는 상황에 봉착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제 진학사도 그런지 텔레그노시스까지 돌리고 신이 났습니다. 아, 수시 뭐 떨어지겠지 하고 했는데 경북대 합격 발표 날에 합격을 받아들게 되면서 정식 보록의 참담한 결과를 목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재수를 돌입을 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일월 이일부터 재수학원 들어가서 일요일도 최소한 다섯 시간 이상 하고 평일에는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상 정도 하는 실수 성격의 재수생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본인이 계획을 세우면 되지라고 일반 대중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계획을 세워도 하기 싫은 과목들은 자꾸 뒤로 미루고 하고 싶은 과목을 먼저 하고 이런 습관들이 또 계속 나오다 보니까 공부 환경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재수종합반을 가게 되면 계획을 세울 필요가 본인이 없어지다 보니까 학원 스케줄에 본인을 맞출 수 있어서 굉장히 큰 장점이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재종을 가게 되면 지금 본인의 상황과 맞지 않은 수업을 들을 수 있다. 예컨대 본인이 지금 영어가 사인데 본인 실력과 다른 수업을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봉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재종도 고민이고 단과를 그냥 몇 개 들어볼까 이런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독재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은 재종이나 단과 다른 공부 환경을 바꿔보는 것이 좋을까요? 그리고 과목별 시간 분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슨 초딩도 아니고 과목별 시간 분배 이런 걸 물어봐.
예? 파릇파릇한 재수생인데
아, 말이 재수생이지만 그냥 고사지 고사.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흔히 말하는 독재 같은 경우는 뭐 요즘 말로는 뭐 자기 주도 학습 뭐 그런 거잖아요.
독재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요즘.
근데 뭐 독재 다니는 학생들 중에서 절대 다수는 독재가 놀기 좋으니까 독재 다니는 거지. 내가 절대 다수라고 그랬지 전부 다라고 하진 않았어요.
지금 독재학원에서 어, 민우 영상 떴다고 알림 와서 보고 있는데 뜨끔해요, 지금.
아니 뭐 뜨끔하든지 말든지 뭐 그거는 뭐 관심 없고, 학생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모든 선택은 장단점이 있어요.
음.
여기서 나온 건 이제 뭐 독재랑 재종, 그다음 단과. 근데 이제 단과 같은 경우는 독립된 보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죠? 여기서 말하는 단과가 현강만 말하는 건지 인강도 포함하는 건지 이것도 좀 애매하고, 우리 학생들은 현강이랑 인강을 별개라고 생각을 하나요?
아, 네네. 보통 거의 별개죠.
아, 내가 틀딱이라 그런가? 아니 인강이나 현강이나 똑같이 수업 듣는 거잖아요.
음.
근데 왜 그게 달라요?
현장감.
아, 거기서 말하는 현장감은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어떤 거죠?
이번에 놓치면 영원히 못 듣는다.
흔히 이거죠, 선생님. 현장 갔을 때 자료를 더 많이 준다더라.
아, 그 우리 자료 무새들 자료를 이렇게 쌓아놓기만 하잖아.
현장. 어, 엠씨씨에 좀 많이 막 목격을 했거든요.
주면은 좋아하니까 주는 거예요. 그냥 강사가 스스로 아 이거 이거를 주면 애들한테 도움이 되겠지 이렇게 주는 강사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많이 주면 좋아하거든.
어차피, 예. 음.
그리고 요즘은 이게 막 기업화돼가지고 많이 주는 게 아니고 많이 팔아먹는 거지. 다 돈 받고 주잖아.
그리고 이제 강사분들의 자료 이제 비교를 해요, 애들이 이제. 아, 여기는 갔는데 이거 주는데 저기는 안 주고. 갈아타야 되나요?
아니 일단 좀, 좀 하라고, 좀 하고 비교를 하라고.
아, 예. 그래서 이 학생이 도대체 어떤 상황에 봉착해 있는지 저희가 좀 전화 연결을 그래도 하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영상통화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학원을 끝마친 오늘 사연자의 모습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연자 친구.
네.
예, 지금 어디예요?
스터디 카페 회의실 빌려서 지금 있습니다.
<laughs> 아, 원래 스터디 카페를 많이 애용하나요?
학생 때 여러 번 사용했던, 했었던, 네.
네. 어, 학생 사용하다가 지금 독재학원 다니다 급하게 지금 빌린 거예요? 통화 때문에?
네.
독재학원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월 이일부터 다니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학교를 아예 안 걸어두고 지금 생재수라는 거죠?
네.
최근에 본 뭐 모의고사 성적이나 뭐 이런 거 좀 있나요?
아, 네. 그 학원에서 응시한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어, 덮어봤어요?
네.
혹시 등급대만 그 국수형 탐원 탐투 기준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보정 후는 이, 이, 사, 삼, 일이요.
어. 지금 일단 독재학원 계속 다니고 계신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재종이나 단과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데 지금 좀 고민이 되나요? 독재학원만 다니는 게 맞는지?
네.
어, 옆에 윤도영 선생님 보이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음, 안녕. 일단 몇 가지 질문을 할게요.
네.
고삼 때는 정시 파이터였다 이거죠?
네.
그 다음에 육모랑 구모는 성적이 안 좋았다. 얼마나 안 좋았어요?
평균 삼 점 오는 육모 정도였고, 구모는 평균 삼 등급 정도였습니다.
음.
작년 구월에 수시 원서를 썼는데 그 당시에는 부산대나 경북대만 붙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썼다, 그죠?
네.
근데 수능을 봤더니 국어랑 수학은 둘 다 이 등급이고 이 등급 중에서 높은 쪽이었어요? 낮은 쪽이었어요?
국어는 커트라인이었고 수학은 조금 높은 편이었습니다.
어.
생원은 이 등급이고 지원은 일 등급이고 지원 잘 봤네. 그럼 이제 질문은 이 등급이 이제 유월, 구월보다 어쨌든 잘 본 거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육망, 구망인데 수잘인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수잘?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궁금한 거는 이게 실력으로 잘 본 거냐, 좀 찍어서 잘 본 거냐, 뭐 이런 게 당연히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죠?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찍어서 맞추지는 않았는데 그 시험지가 저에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모든 과목이 영어 빼고?
어, 네. 항상 국어는 어려운 지문이 나오면 항상 많이 못 풀고 그랬는데 이번 수능이 전체적으로 좀 쉬웠다 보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원은 그러면은 일 등급 받았는데 육모랑 구모 때는 몇 등급이었어요?
삼 등급, 이 등급이었습니다.
어, 삼, 이, 일 이렇게 됐구나.
대단하다.
그 다음 생원은 육모, 구모?
생원도 삼 등급, 이 등급이었습니다.
이 수능 보자마자 텔레그노시스 돌려봤는데 텔레그노시스 뭐 어디 붙는다고 나왔었어요?
건국대 공학 계열이 오십 퍼센트 후반대였고 음. 자연과학 계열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됐었습니다.
시립대도 그 정도 비슷하게 나왔고.
네네.
그러면 요즘은 어쨌든 우리 학생이 부산에 살잖아요, 그죠?
네.
요즘은 부산 학생들은 부산대랑 건국대랑 둘 다 되면 다 건국대 가요?
부산대 선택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본인은 왜?
서울에 가보고 싶어서
서울에 뭐, 뭐가, 뭐가 있는데?
대학 라이프를 즐기고 싶어가지고.
부산대에서는 못 즐겨요?
아, 뭔가 서울이 시장이 크니까
서울대학의 로망.
서울에 아직까지 와본 적이 없어요? 태어나서?
논술 치러 몇 번 갔었습니다.
그 논술 보러 온 건 사실 뭐 서울에 왔다고 하기 좀 그렇지, 그지?
음, 하루 정도?
근데 어쨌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구월에 원서 쓸 때는 부산대건 경북대건 붙여만 주면은 감사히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쓴 거잖아요. 와중에 경북대는 면접이 없는 거 알고 썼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왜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때는 내 실력이 이 정도인가 하는 좀 한계를 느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냥 부산대 경북대만 돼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수능을 쳐보니 더 나은 점수가 나왔고 수능 친 이후에도 더 점수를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경북대는 지금 아예 등록을 안 한 거죠.
네.
최악의 경우는 재수를 했는데 부산대 경북대 점수도 안 나오는 거거든.
어우, 걸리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일어나는 경우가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어떡해?
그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경북대를 반수를 하게 되면 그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또 버리게 되는 것 같아서 재수를 해서 만약에 부산대 경북대보다 안 나왔으면 바로 군대를 가서
음.
음.
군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 일단 알을 깼습니다. 군대들을 먼저.
삼수 아니고 군대다. 그거는 뭐 아주 바람직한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일월 이일부터 이제 학원을 다녔잖아요.
어.
그죠?
네.
그럼 본인이 스스로를 평가했을 때 지금 넉 달 이상 됐잖아요. 그죠?
네.
본인이 스스로한테 부끄럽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는 정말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부모님한테 보여줄 수 있어요. 자신의 하루를.
네.
근데 지금까지 열심히 했는데 앞으로는 열심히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지금까지는 이라는 단서를 붙였어?
<laughs> 요즘 따라 좀 해이해지는 것 같아서
오늘 하루는 안 되겠는데요?
해이해졌다.
네.
오케이. 그걸 인식하는 거는 되게 바람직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인식 자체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어.
자, 그럼 이제 해이해졌다 치고 본인이 생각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윤도영 선생님께서 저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렇게 높은 성적을 받던 학생이 아니었어서 상위권에 거리 감각이 별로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재수를 하면 마냥 많이 오르겠지 이런 생각에 그냥 막 열심히 했는데 막상 삼월, 사월 이렇게 모의고사를 치르면서 제가 생각한 만큼 오르거나 하는 있지 않아서 약간 성적을 보고 살짝 좀 위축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모의고사 점수가 원하는 만큼 안 나와서 현타가 왔다 뭐 이런 얘기예요.
네.
작년 수능이 어쨌든 등급만 놓고 봤을 때 이, 이, 사, 이, 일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뭐 찍은 거 별로 없다고 하니까 실력이라고 칩시다. 자, 그럼 올해 수능은 목표가 어느 정도인데? 예를 들면 국어부터.
일 등급 받고 싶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낮은 이였는데 낮은 일을 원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최소 낮은 일.
그 다음에 수학은 높은 이였어.
음.
그럼 뭘 원하죠?
백분위 구십팔 이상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백분 구십팔 이상 일 등급.
영어는 사였는데 이거는 뭐 원하는 게 뭐예요?
이 등급을 원.
여기까지 가야지.
생은 이게 그 낮은 이였어요? 높은 이였어요?
일 등급 커트라인에서 한 문제 더 틀렸는데 백분위는 구십일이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원하는 게 뭔데?
높은 일 원합니다.
오.
그 다음에 지구는 당연히 일 등급이었으니까 일 등급 원하겠죠.
음.
그죠?
네.
그럼 원하는 게 일, 일, 이, 일, 일이거든? 될 것 같아요?
재수 시작할 때는 무조건 될 거라고 확신을 했는데 지금은 확신을 잘 못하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어느 정도냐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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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내가 특정 학생을 염두에 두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예, 예. 적으로 봤을 때, 지난 오
예를 들면 국어부터 출발하면 낮은 이에서 출발해죠. 높은 이면은 잘한 거예요. 그 다음에 수학은 높은 이에서 출발했죠. 그러면 낮은 일이면 잘한 거예요. 영어는 사에서 이로 가는 거 뭐 가능하지. 왜냐면 이 등급이란 게 뭐 워낙 넓으니까. 영어는 뭐 낮은 이 높은 이가 없잖아. 그냥 이잖아.
그렇죠. 이안으로.
그 다음에 생원? 이에서 높은 일? 아, 힘들지.
어.
일 컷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그 다음 뭐 지구는 뭐 그냥 유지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는 게 하나도 없다는 전제 자체가 깔려 있잖아요. 국, 수, 영, 생, 지 다섯 개 다 오르거나 유지하거나잖아요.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이거 자체가. 대부분 재수할 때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고삼 때 못한 거를 열심히 해요. 근데 그게 오른 대신에 고삼 때 잘했던 거가 내려가요.
애석하게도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목표가 너무 높고, 목표가 높으니까 현타가 올 수밖에 없지.
작수 또 고점도 찍었고.
일단 목표를 적절한 수준으로, 진짜로 달성이 가능한 수준으로 낮추는 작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공부를 이제 요즘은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한다는데, 그럼 손에 뭐가 제일 먼저 집혀요?
수학이 제일 먼저 잡히는 것 같습니다.
수학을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해요?
그다음에 국어하고 그다음에 지구과학하고.
잘하는 순서대로 하는 건가? 이 순서가 잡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수학 중에서도 사실 미적분을 제일 마지막에 하는데 영어랑 생명, 미적분 이 세 과목들을 조금 미루는 이유가 약간 작년에도 사실 생명의 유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버렸던 게 있어서 어디부터 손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너무 거대해 보여서 자꾸 마지막에 하려고.
음. 괜찮아.
생원을 높은 일을 받고 싶은데 유전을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안 맞잖아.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면 진짜 잘 받으면 일 컷이라니까.
음.
생원 같은 과목은 이 등급까지는 진짜 쉬워요. 어 근데 이에서 일 가는 거 진짜 어렵거든.
예. 네.
일 컷까지는 어떻게 꾸역꾸역 이렇게 좀 잘 찍어가서 간다 쳐도 그 위로는 진짜 쉽지 않아요. 이까지는 금방 갔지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목표가 높아.
지금 목표 대학이 어디예요? 이러면 삼수 안 하겠다.
이러면 삼수 안 한다는 거는 작년 수능보다만 잘 치면 삼수 안 할 생각이고 궁극적인 목표는 건국대 수의대가.
네. 어. 메디컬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네.
자, 그 다음에 이 공부하는 순서 같은 경우는 수원이나 수투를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 국어, 그 다음 지학, 그 다음에 이제 영어랑 생원이랑 미적은 제일 뒤에 한다고 그랬는데, 하루 종일 하다 보면은 제일 뒤에 거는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죠?
네, 종종.
사실 뭐 하기 싫은 게 있지, 당연히. 그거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 어떻게 했냐면 수학을 먼저 해요. 저는 이제 막 시간을 정해놓고 하고 이러진 않았어요. 하루에 뭐 이거는 몇 시간, 이거는 몇 시간 해야지, 이거는 그런 건 없었고, 왜냐면 어차피 하루 종일 공부할 거니까. 근데 수학을 하다 보면 지겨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과학을 해요. 근데 과학을 하다가 지겨우면 이제 국어를 하고, 국어를 하다 지겨우면 영어를 했어.
영어라고요.
내 영어 제일 싫었거든.
어, 맞아. 검은게.
근데 뭐 그런 거는 있기는 하지만 이제 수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가성비를 따져야 돼.
음.
어차피 학생은 목표가 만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 게, 텔레그노시스 해봐서 알겠지만은 작년 구모 같은 경우는 해봤어요?
아, 아니요.
수능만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같은 경우는 자기 점수를 한 번 넣으면 못 바꾼단 말이에요. 육모나 구모는 점수 바꿀 수 있거든요. 어차피 그건 뭐 무료로 제공되는 거니까.
어,
그럼 뭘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일단 내 점수를 넣어. 그러면 이제 대학이 쫙 나오죠. 여기서 한 과목씩 바꿔보는 거예요.
어, 그런 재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국어가 만약에 구십 점이야. 근데 만약에 구십삼 점을 받았으면 어떻게 되느냐.
아, 네.
대학이 이렇게 쫙 바뀌잖아요. 그러면 대학이 제일 좋게 바뀌는 과목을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와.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동일한 시간을 투자했을 때 대학이 제일 많이 바뀌는 과목이 최우선이 돼야 되는 거지.
네네네. 아,
단 그게 어떤 과목이 될지는 이제 육모를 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이제 가채점이 있고 실채점이 있잖아요.
그쵸.
이 보면은 우리 학생들이 가채점만 막 해봐요.
로
왜냐면 이제 시험을 딱 봤잖아. 어, 가채점 버전은 바로 그 다음날 나오거든요.
해보고 싶어. 예, 예.
근데 실채점 버전은 한 달 뒤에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실채점은 아무도 안 해봐. 근데 가채점은 사실 상술이죠, 상술.
뭐 이런.
매우 부정확하죠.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 입장에서는 그 당시에는 그게 최선이었으니까.
그쵸.
그리고 어차피 진짜로 실채점 나오면 제대로 제공을 다시 한 번 더 하잖아요.
그쵸.
그래 마음에 가책이 전혀 없는 거야. 어차피 난 제대로 제공을 할 거고 가채점은 제한된 정보를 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주는 거니까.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채점 가지고 막 하고 실채점은 보지도 않아.
어, 이거 왜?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제 점수를 바꿔가면서 넣어봐라는 거는 실채점 가지고 해보란 얘기예요.
네.
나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먼저 공부하는 게 이해는 돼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돼. 가성비에 맞춰서 해야 돼. 단 이제 어떤 과목이 가성비가 좋은지는 육모 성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그거는 그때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내가 우리 학생한테 해주고 싶은 거는 이 말이에요.
예.
하고 싶은 공부를 먼저 하고 하기 싫은 공부를 나중에 하는 거는 평범한 인간들이 하는 짓이에요. 본인이 평범하다고 생각해요?
특별해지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
자식으로.
그 나이 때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 근데 특별한 인간이 되려면 특별한 행동을 해야 돼요. 특별한 말을 하면 안 되고요. 누가 특별한 인간이에요? 하기 싫은 걸 참고 하는 게 특별한 인간이에요.
아, 그런 결론이 나죠.
다 알잖아요. 이 정도로 앞 얘기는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재종이냐 뭐 독재냐인데, 우리 학생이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요.
재정도 고민이고. 예.
하루를 부모님한테 찍어가지고 보여줘도 떳떳하냐. 근데 본인이 떳떳하다고 했잖아. 그러면 나는 굳이 재종 안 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재종을 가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 다를 거예요. 뭐 우리 학생은 내 의견을 물어보려고 지금 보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생각을 말하면 되는 거겠죠. 그죠? 내가 생각하는 재종을 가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강제해줘요.
예.
본인이 지금 현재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면 이 일 번 이유는 그냥 의미가 없어지는 거지.
수칙은. 네.
공부하기 싫어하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도 다시 둘로 나뉘어요. 누군가가 나를 강제로 공부를 시켜줘야 돼 라고 생각을 하는 애들.
많아요, 많아요. 네.
이런 학생들은 무조건 재종을 가야 돼요.
아.
내가 알아서 공부를 한다 뭐 그러면 일 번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나보다 우수한 애들이 내 옆에 있다. 우리 학생이 가려는 재종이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 나보다 우수한 학생들이 있는 데를 가야 돼. 만약에 갈 거면. 근데 갔는데 내가 제일 잘해.
어, 예.
이러면은 그건 곤란하다는 거지.
장점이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
제가 생각하는 재종을 가는 이유는 딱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본인 어떻게 생각해요?
두 번째 내용은 생각 못하고 있었습니다.
나보다 잘하는 학생이 있는 거는 되게 나한테 도움이 돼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잖아. 저 새끼는 아니면 혹은 저년은 나보다 훨씬 공부를 안 하고 쳐놓는데도 나보다 성적이 잘 나오네? 그러면 열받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도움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 반대로 타산지석. 아, 나는 저런 인간은 되지 말아야지.
저런 예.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 어떤 경우건 간에 도움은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나보다 더 열심히 해서 잘하는 애도 있을 거고, 나보다 열심히 안 하는데 잘하는 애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는데도.
과정이 어쨌든 나보다 잘하는 애가 내 옆에 있는 건 무조건 나한테 도움이 돼요. 그래서 뭐 요 두 가지가 제가 생각하는 재종의 장점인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학생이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니까 별로 그 의미가 없어 보이고, 그럼 이제 두 번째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재종이 있는지 일단 알아보시고, 근데 그게 또 내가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게가 아니거든.
응? 지금까지는 일단.
그 반을 갔는데 내가 제일 못하는 애야. 그러면 그 반에 난 절대로 못 들어가요. 안 받아주기 때문에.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단과 같은 경우는 인강 안 들어요, 인강?
전 과목 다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 기준으로는 인강이랑 단과랑 뭐가 달라요?
인강은 제가 집중력이 떨어지면 원할 때 멈추고 막 할 수 있는데 단과는 그래도 그 분위기에 흡- 휩쓸려 가니까 다시 집중하게 되고 그런 것 때문에 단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치, 그래. 어.
근데 부산은 내 고향이기는 하지만 부산에 이렇게 단과 뭐 시장이 제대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나? 아니라고 들은 것 같아서 내가.
거의 없어요.
학원가라고 부를 만한 게 좀 애매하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음.
맞나요?
네,
제 생각에는 그냥 인강 들으면 되지 뭐 굳이 뭐 단과를 굳이?
네. 뭐 영어 때문이었나요? 단과 뭐 듣고 싶은 과목 있어요?
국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 국어?
국어는 우리 뭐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이 계신데 인강에.
인강 쪽에서. 인...
아니 근데 나는 인강이 이렇게 집중이 안 되면 이렇게 끊었다 가잖아요. 난 그게 오히려 인강의 장점인 것 같은데. 배속도 가능하잖아. 현강은 배속이 안 되잖아. 그래서 제가 현강 할 때는 제가 말을 빨리 해요. 이제 인강 같은 경우는 학생들의 범위가 되게 넓잖아요.
그러니까 오. 그...
그러니까 좀 천천히 설명을 해. 못 알아들까 봐. 그 다음에 인강은 시간 제한이 없잖아요.
네.
아, 내가 찍고 싶으면 다섯 시간 따로 찍어도 되잖아요.
언제든지. 네네네.
근데 현강은 늘 시간이 쫓기거든요. 잡담도 안 해. 현강에서는 잡담할 시간이 어디 있어. 지금 바빠 죽겠는데. 단과는 굳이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장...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인강 회사들이 몇 개 없잖아요.
갈수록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살아남으신 분들은 다 능력이 있으시거나 운이 좋아서 시류를 잘 타고 회사를 잘 만났거나 그렇겠죠. 어, 고사니까 우리 학생은 강사 보는 눈은 이제 좀 생겼을 거고, 단과는 뭐 굳이 그냥 뭐 인강 들으면 될 것 같고, 재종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재종의 장점을 잘 한번 따져보시고, 근데 이런 거는 확실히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비추. 네. 따져.
공부하기 싫은 과목도 이제 가성비가 좋으면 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건 있어. 내가 독재를 다닐 때 공부하기가 싫은 과목은 재종 가도 공부하기 싫어요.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지금은 그냥 하고 싶은 순서대로 하는데 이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 본인이. 그까지는 오케이인데 그게 재종 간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라고. 스스로 해결을 해야 돼. 우리 학생은 딱 하나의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애들이 나한테 주는 어떤 장점, 요거 하나만 잘 따져보면 돼.
네. 음.
단 그게 장점이지만 단점들도 당연히 있다. 단점은 본인이 또 잘 알고 있을 테니까. 예, 원래 인생이란 게 선택의 연속이에요. 장점이 더 크냐 단점이 더 크냐는 사람마다 다 다른 거고, 뭐 이 정도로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윤대용 선생님께서 또 나름 말씀해 주셨는데 좀 어때요? 네.
화면으로라도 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윤대용 선생님 강의도 좀 듣고 싶죠?
네, 인강 안 하셔가지고.
아, 우리 친구 또 늦은 시간 또 기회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열심히 했다고 하니까 계속 열심히 하면 되겠지. 학생들 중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 뭐 날씨가 좋아하니까 아, 놀러 나가고 싶다. 근데 그런 학생이 아니라면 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거예요.
자, 지금 시기 풀어지 말고 칠, 팔 돼서도 지치지 않고 올해 수능 꼭 건수 오, 일 등급 될 수 있도록 제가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어떻게 보면 또 부산의 대선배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수험생으로서?
이 학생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재수했을 때 원하는 게 안 나오면 군대 간다, 이걸 딱 보고 아, 얘는 내가 잘해줘야겠다.
예. 아, 일단 일 차적인 나를 깼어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애나 어른이나 양아치는 싫어요.
수험생은 왜 어떤 부분에 좀 양아치 좀 사례가 있을까요?
공부하기 싫은데 대학을 잘, 잘 가고 싶은 게 양아치죠.
그게 뭐죠?
뭐겠어요. 딱 보면 알지.
예. 근데 이 학생 그런 측면은 없었다.
아, 아니, 아니죠.
나름 이 질문을 할 만한 자격이 충분히 된.
아, 그럼요.
그래서 성실하게 또 상담을 해주셨고, 아, 독재하고 있는 분들 이 영상 뭐 뜨끔해요. 아, 이 재종반을 옮겨야 되는데 이게 맞는가 싶기도 하고, 강제성을 또 부여해야 되는가, 그리고 아, 이거 단과 하나 왜 또 대치동 형광 다닌다는데 이것도 하나 걸쳐볼까, 이런 애들, 이런 친구 굉장히 많거든요. 하나의 판단의 척도가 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막간 여기서 진짜 또 마지막 오늘 촬영 중 질문인데, 윤대영 선생님 다시 생각한다면 고를 과학탐구 두 과목.
투를 안 해도 되면 뭐 물생?
네. 물리를 뽑는다.
왜냐면 <laughs> 여러 번 말씀드리면 화학하는 애들이 제일 잘하는 애들이거든요. 굳이 뭐 화학을 왜 해? 고등학교 때도 화학경시대 나갔고, 화학경시대 나가서 상 받아가지고 청와대 초청 받아가지고, 아 물론 저 혼자 간 건 당연히 아니고 수상자들 다 같이.
어. 네네. 전국에서.
제가 화학을 공부를 많이 하기는 했지만 재밌기는 뭐 물리가 재밌죠.
어.
딱딱 떨어지잖아요. 생은 아 짜증나.
네.
내가 가르치는 과목이지만 짜증나.
예. 짜증나요?
어.
좋습니다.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요. 또 오늘 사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ll About 입시 엠씨를 맡은 미미누 감사합니다.
윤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